완전히 시급하고 맵도 숨바꼭질. 자, 일단 열여섯 명 그대로 할게요. 사람만 더 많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자, 페스티벌, 하이랜드, 타이드는 처음 보네. 타이드, 타이드 해볼까? 타이드. 이번에는 어 관전 모든 시점하고 일반 룰은 뭐야? 이거 해보겠습니다. 타이드. 참고로 여러분들, 어 샷건, 샷건 일 번, 일 번 샷건 있죠? 일 번 샷건으로만 씁니다. 총. 권총 안 돼요. 권총 쓰면 안 돼요. 무조건 일 번 샷건. 그 펌프 샷건 말고 일반 샷건. 기존에 쓰던 샷건 있죠? 옛날에. 일반, 일반. 뭔 일본이야. 일반 샷건만. 네, 쓰세요. 자, 비만 한번 풀게요. 들어오시면 됩니다. 참고로 레벨 높으면 걸러낼게요. 레벨 높으면 걸러낼게요. 레벨 몇 이상. 아, 근데 다 레벨 괜찮네. 십 몇. 아까 삼십 몇인 거 감안해서. 오케이. 라이플 절대 no. Shotgun, 일반 샷건만. 권총 no. 오케이, 방송, 방, 방, 예, 오케이, 오케이. 자샷 no. 원래 기존, 기, 기존에 쓰던 샷건. 방송 내려주세요. 소총 안돼, 병신아. 샷건만이라는 뜻을 모르나? 샷건만, 샷건만. Ready, ready, ready. 자, 출발합시다. 자, 여러분 추천과 즐겨주기 한 번씩 부탁드리면 열두 시 지났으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한번 스타트 해보도록 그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드. 이 타이드가 맵을 제가 안 해봤거든요. 아, 맞죠 여러분들? 제가 안 해본 맵이죠 아마. 한번 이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살인 것 같습니다. 무조건 샷건, 일반 샷건만 사용해 주도록 그러도록 하도록 하세요. 카스투에만 있는 맵이에요. 아, 그래요? 네, 그렇군요. 카스투에서만. 자, 맵을 좀 봅시다. 어, 아, 이거 카스투에만 있는 게 아니고, 야, 이거 다른 데도 있어. 카스 소스에서 있는 거야. 이거 소스에서도 있어. 원에서도 있고, 카스 원에서도 있고. 뭔 투만 있어. 재밌네요. 맵이 좀 크고. 근데 맵이 좀 크면 인간에게 좀 불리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옛날 룰대로 한번 해볼게요. 갑시다. 오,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그쵸? 근데 이 맵이 워낙 크다 보니까, 오! 이것도 다 외워놔야겠다. 거북이랑 모자. 그죠? 여기도 있고. 자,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아, 그거 이거네. B 눌러서 산탄 일 번. B 눌러서 산탄 일 번이에요, 이거. 이것만 씁니다, 이거. 이것만 써요, 여러분들. 그 다음 권총 안 씁니다. 근접은 됩니다만, 근접은 상관없는데, 일 번 무조건 이거. 엠쓰리만 써요, 엠쓰리.
이십 초 후에
베넬리 엠쓰리, 베넬리.
좋아. <laughs> 아, 이거, 이거 채팅 썼어, 채팅 썼어. 어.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구, 팔, 칠, 육, 오,
자, 가자!
삼, 이.
출발, 출발, 출발! 이것만, 이것만. 이게 열 발. 자, 일단. 오케이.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찾아봅시다. 우리 친구들 어디 숨었는지 찾아볼까? 찾아볼까? 이 녀석! 아니네. 장전. 아, 이 맵이 진짜 좀, 좀 어려워서. 근데 그만 하다 보면 익숙해지겠죠. 오렌지, 아, 이거. 대헷! 아! 괜찮아. 내가 이렇게 밭을 이루고, 어! 어, 깜짝아, 씨발! 어, 씨, 깜짝아. 야! 어, 씨, 깜짝 놀랐네. 자, 잡으면 이렇게 체력까지 줍니다. 이 체력으로.
재장전!
어휴, 씨. 방금 뭐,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갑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도와줘. 버티기 힘들다.
자, 변신한다, 변신한다. 의심 가는 곳에서, 의심 가는 곳. 의심 가는 곳에서 변신하는 걸 바뀌어야 돼. <laughs> 까나 새끼들. 어? <laughs> 에? 방금 뭐 바뀌었는데, 그죠? 방금 뭐 바뀌었는데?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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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이 많이 없다, 체력이 많이 없다. 자, 백발백주.
재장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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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안 돼!
지원이 필요하다.
<laughs> 죽여! 죽여! 아! 좋아, 좋아.
공격받고 있다. 도와줘!
아! <laughs> 씨발. 아! 어이씨, 개빡치네. 야, 이거였어! 야, 어쩐지, 씨발, 야! 우와! 용의주도한 녀석 봐라. 와, 와. 오, 진짜 그럴싸해. <laughs>
육십 초 남았습니다.
어우, 어우, 소름. 셔츠가 왜 거, 아, 일단.
재장전.
자, 일단, 네, 저희 친구들이 또 양심적으로 게임한다고 했으니까 믿어볼게요. 권총 쓰면 안 돼요. 무조건 베넬리 M 샷건만.
자, 이제 버닝 타임입니다. 무조건 쏠 수 있어요. 체력 무시하고 다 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laughs> 아, 티셔츠가, 아, 안 걸렸어.
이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야, 얘 진짜 걸리지 않겠다, 이거는. 얘들 존나 잘한다. 아, 이건 좀 위험하죠?
십 초 남았습니다. 구, 팔, 칠,
우와.
오, 사, 삼, 이, 일.
<laughs> 야, 이 세 명 살아남았어. 대단하다, 진짜. 우와. 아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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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 괜찮아. 이거, 이거, 이거 괜찮아. 이거 괜찮아. 진짜 괜찮아, 이거. 이거를, 이거를 막, 이거를, 그래, 여기도 뭐. 괜찮아, 그죠? 괜찮아. 안, 안 구려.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laughs> 병신아. 이거 안 가죠? 잠깐만. 야, 비켜! 너 때문에 어그로 끌리잖아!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좋아. <laughs> 야! <laughs> 아니, 미... 아, 아, 저 어떻게 한 거야? 자, 죽어가네요. 어! 안 돼! 어, 못 봤나, 못 봤나? 어. 아, 잘못 눌렀어. 방금 잘못 눌렀어. 아, 방금 잘못 눌렀어. 아! 아, 프리징을 풀어버렸어, 모르고. 아. 어! 어! 안 돼! <laughs> 안 돼! 아! 아, 너무 걸렸어. 아, 너무 걸렸어. 아, 이게 너무 딱. 아, 진짜.
오, 사,
어, 이거 다, <laughs> 이 버려진 모자는 누구 거야?
이,
어, 방금 권총, 야! 방금 권총 썼네, 그러게. 권총 쓰지 마라. 무조건 M, 아! 저 무슨 도발인가요?
어, 권총 쓰지 마. 아, 좀 대놓고 도발이죠. <laughs> 예. <laughs> 대추나무 판기 걸렸네. 아, 잡혔죠. 안돼, 진짜 여기 잘 좋다 여기가. 저격도 돼요. 저격도. 권총, 권총 안 돼요. 그 M, 베넬리 엠 쓰리 샷건과 칼만 됩니다. 와, 이거 잘 숨어 애들. 여덟, 야, 여덟 명 살아서 여덟 명. 맵이 큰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거를 나한테 왜 물어봐?
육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이게 안 보일까? 이게 안 보일 수도 있어. 어. 그래, 안 보일 수도 있어, 이게. 나복 줍시다. 인간이 많이 죽었거든. 아, 많이 죽는 게 아니고, 어, 어, 오케이. 자, 어, 위험, 어! 딱 잡았네요. 아, 근데 넌 진짜 잘했다. 넌 진짜 잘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이게 겹친 건데. 아니, 이거 어떻게 간 거야, 이거? 여기 밟아서 간 건가? 진짜 이거는 잡을 수가 없어.
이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 미쳤다, 진짜. 저렇게 시야를 넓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십 초 남았습니다.
아. <laughs>
팔, 칠,
자, 멘붕이죠. 하나 잡혔어요.
사, 삼, 이, 일.
이야. 어떻게 이거. 대단하네. 아싸, 또 한다. 제발! 씨발. 씨발. 오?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어? 뚜나나나나나나. 괜찮은데? 그죠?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괜찮죠?
구, 팔, 칠,
괜찮은데? 야, 안 보여줄게.
오, 사, 삼,
좋아. 드디어 살겠다. 드디어 살겠다. 후!
일.
나 절대 두지 않아, 나의 limit. 좋아요. 난 절대 두지 않아, 나의 limit. <laughs> 야, 이거 뭔, 야, 무슨 짓거리야. 장갑차가 있을 만한 곳이 전혀 없다고. 아하, 이거.
난 절대 두지 않아, 나의 limit. <laughs> 야, 미친. 아니, 어떻게 한 거야, 여기? 야, 뭐야? 꺼져! <laughs> 야! 뭐야, 뭐 있는 거야, 여기 안에? 꺼지라고! 아이, 들킨다고! 아이, 꺼져! 좋아, 좋아, 좋아. 어이씨. 오케이, 오케이. 역을 끌어주고 있고. <laughs> 안돼, 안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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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야, 권총 좀 쓰지 마라. 얘 누구야, 얘. 권총 쓰지 마요.
구,
아, 이게 안, 안 서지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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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사, 삼, 이, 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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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아, 바람이 움직인 겁니다. 바람에 움직인 겁니다. 볼라라에 움직인 겁니다. 나무가 움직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야, 잠깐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어디든지 알려드릴 테니까 죽이지 말아주세요. 일단 여기 있어요! 여기 위에 있어요! 여기 위에! 이 새끼 쏴 죽이세요! <laughs> 여기 있습니다! 인간분들! 여기에요! 이 새끼를 쏴 죽이세요! 정말 양심 없지 않습니까? 씨발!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씨발. 이영하고 죽이네? 어, 나 진짜 너무 빡치네. 야, 이영하고 죽여?
육십 초 남았습니다.
야! 동료를 팔았으면 살려줘야지! 아이씨. 그래, <laughs> 인성만 드러냈다니. 아니야. 어, 방금 뭐 지나가, 아, 저 모자는 진짜 핵이득이다, 핵이득. <laughs> 아니, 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승천해? 말도 안 돼. 근데 의외로 몇몇 분들 진짜 각 잘 잡았어요, 진짜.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버닝 타임. <laughs>
이십 초 남았습니다.
이것만 보여, 이것만. 와, 이것만 보이는 거야, 지금?
십 초 남았습니다.
와.
구, 팔, 칠, 육, 오,
<laughs> 이 새끼가 더해. 이거 밑에서 절대 안 보이거든. 야. 야, 이거 너무하다. 야, 이거 뭐야. 아싸. 아이씨.
좋아. 야, 야, 그, 아, 그거 어떻게 했냐? 나도, 나도, 나도 알려줘. <laughs> 야, 그거 어떻게 했냐? 야, 그거 어디로 가서 어떻게 했냐? 그거 어떻게 했냐? 야, 알려줘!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어떻게 했냐? 어떻게 했냐? 어떻게 했냐?
시작합니다. 구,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laughs> 어떻게? 안 돼!
오, 사, 삼, 이, 일.
아, 씨발, 시체육이다! <laughs> 어, 고마워, 고마워. 아, 시체육이, 씨발! 야! 시체육이 몰라? 시체를 한 번 더 죽이면 어떻게 정주다도 아니고! 야! 너 때문에 걸린 거잖아, 사실. 아, 진짜. 아, 시체가 거길 수도 있지. 아이씨. 이거 프리징 점프 어떻게 해요? 프리징 점프. 이게 진짜 중요한 기술 같은데 프리징, 점-, 프리징 점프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한 명씩 전면에 나가죠. 오! 와우! 점프하고 오른쪽 클릭해. 아, 알았어. 어. 아, 근데 이거 걸릴 것 같은데, 이거. 아, 걸렸다. 자. <laughs>
구, 팔,
자, 변신합니다. 과연 어떤 걸로 뚫어?
오,
어떤 걸, 오!
삼,
<laughs> 야, 저 뭐야, 뒤에? 이거 뭐야? 아, 이, 이게 그거야? 아, 이게. 좋아. 오, 얘 근데 이게, 오, 괜찮은데, 이거? 어, 뭐야, 구강 뭐야? 좋아요. 어? <laughs> 아이씨, 소름. 아니, 이게? 아, 근데 이게 우리는 빨간 테두리가 쳐져서 보이지만 막상 하면 아예 안 보여요. 진짜 보호색도 보호색이고 자연의 위대함. 와. 자, 지금 네 명 남았습니다. 네, 이거 맵이 좀 어려운 건 맞아. 근데 이렇게 많이 살아남아야 재밌죠. 누가 이기고 중요한 게 아니라. 아. <laughs> 아니, 진짜 이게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보여.
육십 초 남았.
근데 나도 막상 하면 이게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말도 안 될걸? 진짜 나도 그럴, 이, 나도 이럴 거야. 나도 분명히 모를 거야, 나도. 나도 백 퍼센트 모를 거야, 저거. 아, 보, 본 거 같은데, 이거?
봤네요. 어떻게 여태 모르다가, 여태 모르다가 방, 딱 보여주니까 보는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여, 여태 모르다가 딱 타이밍 적절할 때.
삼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또 어이없긴 하지만 뭐 넘어가주죠. 예.
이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십 초, 이십 초.
십 초 남았습니다.
야, 쏴, 쏴봐라 저거.
팔, 칠, 육, 오,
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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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이,
아, 나 답답해서 진짜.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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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술래 좀 시켜줘, 술래. 어, 아이씨. 어? 완벽해. 어, 괜찮은데 이거? 어? 진짜 이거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안 돼, <laughs> 안 돼! 아, 이게, 이거 정확하게 안 되네, 이게. 아, 이게 안 돼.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어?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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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저거를? 야, 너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여기서? 아. 저쪽 옆, 옆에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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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야! 허! <laughs> 괜찮? 괜찮, 괜찮, 괜찮? 아, 이게, 이게, 괜찮은데, 이거? 그죠? 아니, 옷에, 아니, 아니, 뭐, 나무에 저렇게 한 사람도 있을 거야. 뭐야. <laughs> 선수친 새끼가 있네. <laughs> 야, 선수친 새끼도 있네.
일.
아, 저 옆에 가야 되는데, 저거. 야, 너 뭐냐, 너 뭐냐? <laughs> 이런 자연, 이런 자연과 조화로운 새끼. 이야. 자연과 조화로운 새끼 보소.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았지, 이거는 좀.
육십 초 남았습니다.
다른 친구들 살, 살펴볼, 친구들을 살펴볼까? 야, 얘도, 얘도 딱 기가 막히게 숨었네. <laughs> 어... <laughs> 반대로 꽂혀있냐? <laughs> 어... 아니, 이게 왜 여기 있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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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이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 위험해, 위험해. 어, 이거 막 쏘기 때문에 조심해, 조심해야 돼. 위험해,
십 초 남았습니다.
위험해, 위험해.
구, 팔,
야!
오, 사, 삼, 이, 일.
허. <laughs> 살아남았대. 오케이, 오케이. 잘했다. 오, 잘했다 이번에. 아, 이번에 운이 정말 좋아서 살아남았네요. 아, 우리 친구 잘하니까 이대로 다시 할까? 이대, 이대로, 이대로 맵만 바꾸고 다시 할게요. 재미, 재밌네 이게. 자, 다음에, 다른 맵 해볼게요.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구독도 해보려고 해보세요. 예.